언니 계속 웃으니까. 옆에서 보니까요? 놀리는 재미가 있는데. 어디 여행지 오셨나봐요.
되게 지금 보궐선거 나가시는 분 같아요. 보궐선거 나가시는 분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이번에 같이 함께하게 한 번만 다시 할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같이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 너무 하고 싶었고 그 마음 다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처음에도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많이 떨렸거든요. 부담도 많이 되고. 근데 그때도 언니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촬영을 잘 끝냈었는데 오늘 이 첫 촬영하는 이 친구도 우리 언니들 멤버들의 도움을 통해서 좀 더 수월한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하고 있었습니다. 많이 설레하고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
열심히 할 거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일단 올해 또 응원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
조만간 야구장에서 만나요. 안녕.
할 건데.
두산 베어스 화이팅!
용안.
근데 내 옷을 다 발로 차.
누구야,
위에만 보고 가니까 내 거 다.
우리 지금 다 챙겨가는 거야?
니네는 반장님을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.
네?
어?
뭐?
알았어. 그래, 잘했어. 네 방송에 나오려고 지금 <laughs> 카메라 보고 나왔다 봐. <laughs> 야.